상구보리
티비.
그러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의 김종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십육 년 구월식 기아자동차의, 이게 더 뉴 카렌스죠? All New 카렌스.
더 뉴 카렌스입니다. 올 뉴 카렌스는 십육 년형이고 어, 그, 올, 더 뉴 카렌스는 십칠 년형입니다.
그죠? 예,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더 뉴 카렌스더라고요. 네. 네.
예.
더 뉴 카렌스, 어, 이 점 영 lpi 모델의 럭셔리 기본형입니다. 음, 큰 사고는 없다고 하셨고, 어, 제가 확인해 보니까 여기하고 여긴 교환, 그 다음에 범퍼 교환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재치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그 업무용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업무 겸 이제 구미에서 대구 왔다 갔다 하시는, 이렇게 장거리를 많이 이용하시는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타셔가지고 주행거리가 <laughs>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주행거리를 고속도로 많이 타고 다니시는 차가 주행거리가 많다고 해서 상태가 안 좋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연식은 거의 지금 이제 만 이 년 됐고, 대신 주행거리는 좀 많은데 대신 가격적인 메리트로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려볼 만한 그런 차량이고, 또 판매하신다고 하면 여기 루프 박스, 루프 박스까지 포함해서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일단은 lpi 차량인 만큼 여러가지 유지관리, 또 쉽게 말하면 즉 실용성 면에서 아주 철저하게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역시 엘피지가 정숙성 하나는, 저도 이 똑같은 누브 엔진이 달려있는 소나타를 탔지만 상당히 연비도 잘 나오고 정숙하고, 그 다음 저속 토크도 제법 잘 나오고 생각보다 탈만합니다. 음, 실용성이 좋은 차 같아요. 뭐, 뭐 옵션이 뭐 그렇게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에어컨 히터 잘 나오고 그냥 뭐 좁지만 않고 엉따대고 뭐 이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뭐 이 정도 차 좋죠. 그리고 그 지금 그 트립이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지금 트립이 안 된다는데, 트립은 업데이트 해가지고 해결해가지고 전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됐고, 거의 이분이 어, 총각이시라 거의 혼자 타셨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에어백하고 커튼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도 훌륭하고, 그 다음에 크게 보시다시피 많이 오염되어 있지도 않고요. 또 요즘에는 트렌드가 아무래도 디젤보다는 가솔린, 가솔린보다는 또 엘피아이지 않습니까? 그런 lpi 차, 그런데 약간 좀 짐 실은 흔적이 좀 아쉽긴 하지만 어, 추천드릴 만한 그런 차량 같습니다. 뭐 그냥 진짜 푸시게 타시기는 정말 좋은 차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차주분의 말씀 잠깐 들어볼까? 고객님! 고객님!
거의 뭐 일한다고 많이 썼죠.
지금 저 스피커는 빼실 거죠?
저거 저거 이제 빼고 이제 못 빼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 네.
저거
지금 내비게이션이 카링크 어떤 맵이, 아, 아틀란 맵입니까?
예. 아틀란 맵이고요. 그겁니다. 그 파인드라이브 맵, 파인드라이브 내비게이션입니다.
파인드라이브.
네. 사제 파인드라이브 팔 인치.
네네. 뭐 시트나 이런 부분은 뭐 아무래도 거의 혼자 타셔가지고
예, 뒷자리 시트 같은 경우는 뭐 이 거의 안 탔어요, 사람이.
네, 깨끗하시고 지금 이게 트림이 이게 디럭스 트림이죠, 그냥.
예. 럭셔리입니다.
아, 럭셔리입니까?
예, 럭셔리인데 옵션, 추가 옵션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럭셔리 기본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구백팔십칠 킬로미터.
예, 럭셔리에 내비 없는 거를 탔어요. 예.
어, 내비게이션 한번 작동시켜봐. 아, 이것도
내비게이션은 싸제로 달았어요.
네네네네네, 그러시네요.
원래 내비 없는 옵션인데요.
아틀란. 네.
옵션이, 옵션이 없는 건데, 그러니까 럭셔리에 옵션 하나도 안 달았는데 싸제로 달았어요. 뒤에 후, 후방 카메라는 원래 있었고요.
네네네네. 어, 아, 후방 카메라가 원래 있어. 아, 후방 카메라, 오, 후방 경보기가 달려 있었겠죠, 그죠?
아니다, 아니다. 후방 카메라도, 카메라도 그 달았어요. 싸제도. 예, 경보기는 기본이고, 그러니까 후방 카메라를 달았어요.
네, 아틀란 쓰리디 맵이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어, 내비게이션은 예, 블랙박스도 지금 작동하는 거죠?
예?
작동하는 거죠, 블랙박스도.
자, 비행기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요.
블랙박스 작동하는 거죠?
블랙박스요.
예.
작동하는데 지금 메모리를 빼놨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거 내가 선을 빼놨어요. 왜냐하면 배터리를 잡아먹어가지고요.
아, <laughs> 그렇죠. 아니, 저 스위치 끄는 게 있을 텐데.
예, 그 끄다 켰다가 불편하게 해가 전원을 아직 빼버렸어요.
아, 그렇죠. 네.
작동은 되고요. 메모리 넣으면은 바로 됩니다.
네, 에어컨하고 뭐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 어,
예. 예. 바로, 바로 팔아, 그 고칠 거는 없을 겁니다.
네네.
예.
음, 시트는, 시트는, 어, 뭐 크게 흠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 트렁크는 지금 뭐, 아, 이렇게 업무용으로 사용하시고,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사용하시고, 저거 괜찮고, 짐을 좀 실으시면서 이렇게 좀 긁혀 있는 흔적이 있는데, 뭐, 여기도 약간 좀 긁혀 있고, 여기도 약간 좀 긁혀 있고.
예, 예, 이쪽으로. 이 삽을 실어가지고 다 긁어놔보세요.
<laughs> 아, 네. 아, 네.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하우징 같은 경우면 뭐 인테리어 같은 것도 하시고, 뭐, 아, 이거 주택,
그, 플러스 주택이라고 우리 회사 이름인데요. 주택, 주택 뭐 이래 짓고 한 친환경 주택 짓는.
아, 그렇습니까?
예.
같으니까
이 수리 한 번도 안 했어요.
할, 할 게 없잖아요.
예.
할 게 없습니다.
고장날 게 없으니까.
예, 지금 이, 이 차는 특별히 관리할 게 없어요.
네.
오일만 갈아주고 타면 됩니다.
오일은 지금 교환할 때 됐습니다. 오천육백 킬로미터인가 그래요.
네, 그리고 이 차는 누유하고 냉각수만 보면 되는데, 오케이.
냉각수도 뭐 충분하고요.
예, 냉각수도 괜찮고, 십만, 지금 십만이면 특별히 할 건 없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이 벨, 예, 벨트들도 약간 고장력이고, 뭐 굳이 하자면 브레이크 액 정도 교환하면 되고, 지금 뭐 누유나는 거는 괜찮아 보이고요.
예. 십만 킬로 타. 예. 브레이크 패드 앞, 앞에 거를 갈았어요.
어, 사고도 괜찮.
이거 뒷바퀴는 패드를 안 교환 안 했거든요. 앞에 주세요.
네네. 예, 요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아, 뭐 사고 싶어. 예.
이게 뭐 보시다시피 이제 요런 걸 싣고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요런 데는 스크래치가 있는데, 요런 걸 좀 감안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네네.
이것, 예, 이거, 예. 예, 이게, 이것 때문에 값 좀 떨어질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죠.
네. 왜 합니까, 뭐.
예, 뭐, 아니 뭐 그래 차를 뭐 머리에 이고 다닐 수도 없는 거고, 예, 뭐 이런 부분은 뭐 좀 긁혀 있는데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없습니다.
일하다가 그랬네. 예, 예, 그렇죠.
사용감은 없고, 대신 요런 이제 짐을 실었던 흔적들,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짐 실었던 흔적들. 그리고, 아, 시동 켜가
지금 주행거리는 십만, 아, 지금 시동 걸려있네.
십만 이천, 삼천, 삼천 대
십만 이천구백팔십칠 킬로미터고, 어, 내비게이션 뭐 터치 잘 먹고, 그 다음에 히터,
아틀란메. 에어컨 필터 좀 교환해야 되겠네. 내 담배를 피가지고 해. 냄새 좀 나네.
아, 네.
예.
에어컨 필터는 이제 한번 교환해야 되겠네.
예, 에어컨 필터 교환하고, 엔진 오일도 교환할 때 됐고, 뭐 그렇습니다, 지금.
네네. 아, 그래도 뭐 <laughs> 양심껏 이렇게 자, 감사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되는데야.
이게, 예.
화면이 안 떠요. 내가 업그레이드를 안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잘못해가지고야. 내비는 최신으로 돼 있는데야.
아, 이게 트립 업데이트가 돼야 되네.
예.
아, 알겠습니다. 요거로 만약에 구매하신다면 정상적으로 수리해 가지고 거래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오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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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오디오 같은 데 가가지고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메모리 빼가지고, 제이와이 커스텀 그 프로그램 깔아달라 하면 예, 바로 깔아줄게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트립을 깔아야 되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엔진, 아, 근데 퍼지게 타긴 좋겠다. 차 퍼지게 타긴 좋겠어요.
예? 이거 그냥 허, 차값이 싸니까요.
예.
험하게 타기엔 딱 좋습니다.
이거 얼마 주고 사셨었죠?
예?
얼마 주고 사셨었죠?
이천 주고 샀어요.
그죠, 그죠, 그죠.
예, 차값 싸잖아요. 이천.
아, 제 차는 정말 지금 더러운데. 아, 코나 아이브이 새 차네요. 야, 부럽다. 깨끗합니다. 어? 이거는 탑이 바디 컬러네요. 제 거는 블랙 루프인데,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컨디션의 더 뉴 카렌스 십육 년 구월식 추천 직거래 모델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디 가셨어요? 얼굴 안 나올 거고요.
예.
우리 그림자만 나오는데, 지금 요 차에 대해서 그냥 지금 보니까 지금 십육 년 구월이라 사실 새 차라 단지 주행거리만 많은데 지금 특별히 고칠 데는 없죠, 그죠?
예, 지금 타면서 뭐 고친 적도 없고 앞으로 고칠 것도 뭐 특별히 없습니다.
예, 지금 현재 고칠 때는 고칠 때도 <laughs> 오일은, 오일은 어느 정도 마다 교환하셨습니까? 만 킬로?
오일은 육만 오, 처음에는 이제 처음 한 몇 번은 오만마다 갈았고요.
오천 킬로미터마다. 네네.
오, 오, 오천 킬로마다 갈았고요.
네네. 네네.
지금은 육만 정도에 갈고 있습니다.
아, 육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 육천 킬로.
아, 네. 생각보다 빨리.
아이고.
그러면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가시겠네, 그지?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가는 편이에요.
아, 두 달에 한 번 정도.
거의 한 달에 뭐 좀 많이 뛰니까요.
아, 예. 네네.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생각할 때, 이거 왜 이렇게 십육 년식 차를 왜 이렇게 파나 생각하실 텐데, 판매하시는 이유는?
지금 일단은 키로수가 좀 많다 보니까 어, 키로수 더 많아지기 전에, 쉽게 말해서 값 더 떨어지기 전에, 예, 파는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판다. 근데 아까 뭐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는 지방으로 자주 다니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엘피지보다는 디젤이 조금 아무래도 좀 편하다.
예. 아, 그것도 있죠. 그 면단위 지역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충전소가 면단위 지역에는 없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어, 한번 주유해서 좀 오래 탈 수 있는 디젤차로 바꾸려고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튼 지금 뭐 가성비가 아주 좋아 보이는 그런 차고, 차는 생각보다 준수하고 깨끗합니다. 그러면 카렌스 매물을 소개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